세계 최고 수준의 대한민국 공항. 우리나라에는 몇 개의 공항이 있을까요? 무려 열다섯 개의 공항이 있고 그중 열네 개 공항을 한국공항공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공항의 수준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킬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공항공사에서 서비스 중인 OnePass 탑승 서비스. OnePass 탑승 서비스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꼼꼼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OnePass 탑승 서비스란 신속하고 편리한 국내 항공여행을 위한 새로운 서비스로 인터넷을 통해 발급받은 탑승권을 홈 프린트에 기존의 복잡한 절차 없이 간단히 오토 게이트 절차만으로 탑승이 가능한 서비스를 말합니다. 부산으로 급히 출장을 떠나려는 민호 씨. 서둘러 비행기 티켓 예약을 하고 공항을 향하는데, 현재는 비행기를 타려면 먼저 전화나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공항의 항공사 카운터를 방문하거나 키오스크에서 탑승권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이때 민호 씨의 신분증 확인도 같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OnePass 탑승 서비스가 적용되면 예약과 체크인 앞으로 이렇게 달라집니다. 급히 부산으로 출장을 떠나는 민정 씨. 간단하게 인터넷 터치 하나로 예약을 마칩니다. 이때 홈 탑승권 발급이 동시에 처리되니 집에서 홈 프린팅으로 바로 탑승권이 인쇄됩니다. 기존의 체크인 카운터나 키오스크 발급기에서만 이루어지던 탑승권 발급이 이젠 프린터만 있으면 간단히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처리되는 것입니다. 급히 출장을 떠나는 민정 씨는 간단히 집에서 홈 프린팅한 탑승권을 가지고 혼잡한 카운터를 거칠 필요 없이 출국장으로 바로 직행, 예전보다 훨씬 빠르고 편리하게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됩니다.
탑승권을 집에서 프린팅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탑승권을 받은 후엔 또 어떤 놀라운 일이 펼쳐질지 지켜보시죠.
OnePass 탑승 서비스가 시행되지 않았던 과거, 탑승권을 발급받은 민호 씨는 출발장에서 탑승권과 신분증이 일치하는지 다시 한번 검사를 받고 엑스레이 보안 검색을 마친 후에야 비로소 비행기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OnePass 탑승 서비스로 바뀌면 앞으로는 이렇게 개선됩니다. 집에서 프린팅한 탑승권을 가지고 온 민정 씨. 공항 출발장에서 OnePass 시스템을 이용하면 탑승권 확인 절차 없이 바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OnePass 탑승 서비스가 홈 프린팅 탑승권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탑승권의 정상 여부를 신속하게 판정. 이렇게 획기적인 절차가 가능해진 것입니다.